안녕하세요. 오늘은 축구선수가 가장 많이 당하는 부상 중 하나인 여기 무릎, 무릎 십자인대 부상 수술 전, 수술 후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트레칭 동작 전 가장 처음에 하는 기본적인 이제 워밍업 같은 동작이라고 하면 여기 무릎 중앙 부분을 위아래 그리고 좌우로 움직여줍니다. 이제 십자인대 부상을 처음 당할 경우에는 이쪽이 무릎이 경직되고 이제 이 부분이 잘 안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, 이 부분을 계속 처음에 이제 위아래 그리고 좌우로 해서 풀어주는 동작을 실시해줍니다. 첫 번째는 발목 스트레칭 동작입니다. 발목 위 종아리 끝부분쯤에 이제 뭐 밑에 패드라든지 아니면은 방석 아니면 뭐 수건 같은 거를 받쳐놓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겼다 폈다 당겼다 폈다 이런 식으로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는 동작입니다. 두 번째 동작은 발목 스트레칭과 동일한데 응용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까는 발목을 그냥 몸쪽으로 당겼다가 펴줬다면 이제 두 번째 동작은 발목으로 알파벳 혹은 뭐 한글, 자음을 그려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A, B, C, D, E 이런 식으로 알파벳을 그려준다든지 아니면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 이런 식으로 이제 자음을 그려준다든지, 발목을 이제 단순히 앞 뒤로 당기는 게 아니고 이제 좌우 좀 곡선으로도 많이 움직이면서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는 동작입니다. 무릎 밑에 이제 뒤쪽에다가 이제 패드라든지 방석이라든지 수건 같은 거를 이제 받쳐준 뒤에 발 끝을 올리고 이 무릎 뒤쪽, 뒤쪽에 패드를 눌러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펴주는 동작을 실시합니다. 이제 처음 십자인대 부상을 당할 경우에는 무릎이 완전히 굽혀지지도 않을 뿐더러 완전히 펴지지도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펴주는, 펴주는 이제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발을 위로 올리고 이 무릎 윗부분이 패드나 방석, 수건 같은 거를 밑으로 눌러주는 느낌으로 실시를 해줍니다. 아까 첫 번째 동작처럼 발목 밑에 패드나 수건을 받쳐준 뒤 이 상태에서 무릎 그리고 허벅지 부분을 지그시 눌러줍니다. 그래서 발이 이제 다 펴지지 않은 부분을 펴게 해주는 동작이고, 만약 이렇게 힘으로 눌러주거나 아니면은 모래주머니 같은 게 있을 경우에 그, 그것을 올려서 뭐 예를 들면 삼십 초에서 이제 따라서 삼 초에서 뭐 일 분, 이 분 정도 해서 이 무릎이 굽혀지지 않고 완전히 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근데 만약에 모래주머니가 없을 경우에는 손으로 가볍게 지그시 눌러주면서 스트레칭을 해주도록 합니다. 오늘은 무릎 부상, 이제 무릎 십자인대 수술 전이나 수술 후에 이제 재활할 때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무릎 스트레칭 동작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조건적으로 제 영상을 보고 다섯 가지 무릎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아니고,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초기에 내 무릎 상태를 가장 잘 아는 의사 선생님 그리고 재활 선생님의 소견을 듣고 진단을 듣고 거기에 맞춰서 수술 시기 그리고 재활 시기를 보고 이제 이 스트레칭 동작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맹목적으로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했다가 혹시나 이 부분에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오히려 무릎에 시기에 안 맞는 스트레칭 때문에 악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의사 선생님의 그리고 재활 선생님의 정확한 진단 그리고 프로그램 그리고 통증 정도 시기를 맞춰서 이 부분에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